자, practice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다음 문장 중에 어색한 곳을 찾아 바르게 고치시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이 부분은 일반 동사 과거형의 부정문이야. 자, 따라서 앞에 didn't를 붙이고 뒤에 동사 원형이 나오면 되니까 굉장히 간단한 부분이지. 자, 그거를 머릿속에 좀 숙지를 하고 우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일 번 보세요. They didn't have any green leaves. 자, 그것들은 어떠한 푸른 잎도 가지고 있지 않대. 자, 푸른 잎이 없대. 그러면 무슨 얘기야? didn't잖아. didn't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는 had가 나왔어. had는 과거형이지? 자, 따라서 원형인 누구로 고치면 돼? have로 고치면 되겠구나. 자, 이 번. I didn't went fishing. 나 낚시 가지 않았대. 자, 마찬가지야. 과거형의 부정문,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는데 went가 나왔지? go로 고친다. 삼 번. I don't study science yesterday. 자, 이 문장을 보면 yesterday 자체는 과거 시제임을 이미 보여주고 있잖아. 자, 그런데 여기는 don't가 나왔어. don't는 뭐야? 그렇지. 과거형의 현재형이야. 자, 따라서 과거형으로 고쳐, 현재형의 부정형이죠. 여러분, 다시 현재형의 부정형이야. 자, 따라서 don't는 그렇지, didn't로 고쳐져야지만 과거형이 된다. 선생님 didn't로 고쳤고. 자, 사 번. He did not smile. 자, did not, didn't죠? 과거형의 부정형이야. 자, 그럼 얘는 맞는데 뒤에 보니까 smiled가 잘못 나왔네. 자, smiled 과거형으로 나오면 안 되니까 d를 빼고 smile만 남긴다. 오 번. He didn't go to library yesterday. 자, 그는 어제 도서관에 가지 않았다. 이런 문장인데 어제 자체도 마찬가지 과거 시제잖아. 그러면은 과거 시제인 동사로 써야 되는데 didn't 나왔어. 뒤에 동사 원형 나와야 돼. 자, 그런데 느닷없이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이 나왔지? Es를 빼고 원형인 go만 남긴다. 육 번. He didn't have breakfast in the morning. 자, 그는 아침에 아침 식사를 하지 않았어. 자, 마찬가지로 여기서 had는 먹다란 뜻인데 didn't 뒤에는 동사 원형. 자, 따라서 had가 아니라 have를 쓴다. 자, 칠 번. I didn't understand it. 자, the problem. 나는 그 문제가 이해가 안 가. 근데 여기 지금 보니까 understand it라는 게 나왔어. 자, understand는 참고로 과거형이 understood고요. understanded라는 자체도 없어. 자, 앞에 didn't가 이미 보여주고 있잖아. 과거형이구나 라고 보여주고 있으니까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된다. 누구를 빼? 그렇지. Ed를 뺀다. 팔 번. You didn't went swimming yesterday. 자, 너는 어제 수영하러 가지 않았다는 뜻이야. 자, 어제야. 마찬가지 didn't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된다 그랬지? Went 나왔으니까 go로 고쳐준다.
자, 구 번. She didn't watch the T V last night. 자, 그녀가 지난밤에 티비를 보지 않았다란 뜻이야. 마찬가지 didn't는 조동사니까 뒤에 동사 원형이 나와야 돼. 자, 근데 여기 watched라는 과거형이 나왔으니까 ed를 빼고 원형 watch로 고친다. 십 번. I didn't got good grades in all subjects. 자, in all subjects 모든 과목에서 좋은 점수를 받지 못했대. 자, 여기서 보면은 받다라는 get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got이라는 과거형이 나왔지? 자, didn't 뒤에는 동사 원형 get으로 고친다. 자, 다음 십일 번 연결해서 보시죠. 자, practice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도 마찬가지. 어색한 곳을 찾아 바르게 고치시오 나와 있죠. 자, 십일 번 보세요. He doesn't do the dishes after dinner. 자, 그는 그 저녁 식사 후에 뭐야, 설거지를 하지 않았다란 뜻이야. 자, do the dishes는 설거지하다란 뜻이야. 그렇다면 앞에 과거형으로 고쳐야 되니까 그렇지. didn't로 고치고. 자, 주의사항 있어. 이때 선생님이 지금 쓴 didn't는 과거형과 부정형을 만들어주는 조동사의 didn't야. 하지만 뒤에 나와 있는 do는 하다란 뜻을 가진 일반 동사니까 의미 파악을 조금 같이 비교를 하면서 기억을 해주고. 자, 십이 번. The girl didn't send an email to her friends. 자, 그 소녀가 그녀의 친구에게 이메일을 보내지 않았다. 자, 마찬가지 didn't가 있기 때문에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는데 sent라는 과거형이 나왔어. 자, 어떻게 고친다? send로 고쳐준다. 십삼 번. My mother didn't make my favorite dish for me. 자, 엄마가 나를 위해서 my favorite dish 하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어주지 않았다라는 뜻이야. 자, 그러면 didn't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는데 made는 과거형이잖아. 그러면은 얘를 지우고 make로 고쳐준다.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We didn't went to Seoul yesterday. 자, 우리는 어제 서울에 가지 않았다라는 뜻이죠. 자, 마찬가지 어제는 과거야. Didn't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지? 그러면 went가 아니라 go로 고친다. 자, 십오 번. My father didn't wash his car last night. 자, 지난밤에 아빠는 차를 닦지 않았대. 자, didn't는 마찬가지 과거형을 나타내고 부정형을 나타내는 조동사 역할이구나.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는데 washed가 나왔지? 그럼 누구만 빼면 돼? 그렇지. ed를 빼버리면은 원형이 남는 거지. 자, 십육 번. They didn't change their clothes. 자, 그들이 그들의 옷을 바꾸지 않았대. 자, 그들의 옷을 바꾸지 않았다는데 didn't가 나왔으니까 뒤에는 원형이 나와야 되잖아. 그럼 여기는 e로 끝나서 d만 붙인 경우니까 d를 빼버리면 change라는 원형이 남네. 자, 따라서 they didn't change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십칠 번. They didn't have a good time at the party. 자, 그들은 파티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지 않았대. 자, didn't 마찬가지야. 자, 조동사니까 뒤에는 동사 원형인 had가 아니라 그렇지, have가 나와야 되는구나.
자, 십팔 번. My family didn't took a trip. 자, took a trip은 여행하단데, 자, to Canada last month. 지난달에 우리 가족이 캐나다로 여행하지 않았다야. 자, 아까 얘기했지. Took a trip은 여행하다야. 근데 didn't가 나왔으니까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와야 돼. 자, took는 불규칙 변화형이니까 누구로? Take로 고쳐주면 take a trip. 이렇게 되네. 자, 십구 번. It didn't run very fast. 자, 그, 그것은 매우 빠르게 달리지 않는데. 자, 그러면은 지금 ran 같은 경우는 과거형이잖아. 자, didn't 나왔으니까 뒤에는 원형이 나와야 되지? Ran이 아니라 run으로 고쳐준다. 자, 이십 번. I like Mira. 나 미라 좋아해. 하지만 그녀는 didn't like me. 나를 좋아하지 않는데. 자, 그렇다면 지금 didn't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 과거형이 나왔네. 자, liked에서 누구를 뺀다? 그렇지. D를 빼버리면 원형이 남으니까 자, I like Mira, but she didn't like me. 자, didn't 동사 원형 기억한다. 자, 지금 동사의 과거형의 부정형을 보고 있어. 일반 동사 과거형의 부정형이야. 자, 주어의 인칭과 상관없이 앞에 무조건 didn't를 붙이고 뒤에 동사 원형을 쓰는 걸 주의하라고 했죠. 자, 이십 번까지 틀린 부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시도록 하세요.